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칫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네 목전 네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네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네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할렐루야. 8월 7일 월요일 예레미야 16장 1절로 13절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사회적 단절을 경험하면서 직접 살아내는 삶을 통해 심판의 메시지를 대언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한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8절에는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 백성들이 너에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냐 물을 때 그들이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한 죄는 무엇이냐 그렇게 물을 때 11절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랐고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을 섬기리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안녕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5절에 보시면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한한다. 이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은혜를 베풀 수 있는 분이시고 인자와 사랑을 제한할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켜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정착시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정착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쫓아내신다라고 하셨어요. 그것도 모자라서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너희가 그토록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서 그들을 섬겼고 그들에게 절을 했던 것처럼 주야로 다른 신을 섬기게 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없는 삶을 경험해 봐라. 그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100% 다른 신을 섬기고 악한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각기 그 마음이 완악해지기 때문이죠. 그것은 당연한 것인데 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완악함과 악한 길을 버리지 못하고 다른 신을 섬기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 강같이 넘쳐 흐르는데도 불구하고 왜 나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잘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왜 느끼지 못하는가? 이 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우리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은 잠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잘 보내고 월요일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다른 생각, 다른 마음 가지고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사오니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던 우리의 조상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잠잠히 거하며 그 안에서 평안한 삶을 사는 그런 하루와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오늘 하루의 삶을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